세상이 한창 아주 시끌벅적하네요. 뭐 별 얘기 아니고 뭐 있지도 않은 거, 존재하지도 않는 것에 매여 가지고 목숨을 걸고 싸우고 그냥 막 난리를 치고 그러는 거죠 뭐. 그래서 뭐 거기다가 던질 말이라는 건 아주 짧아요. 헤벨 헤벨 콜 헤벨 이 소리야. <laughs> 헤벨 헤벨 콜 헤벨이 무슨 소리냐고? 헤벨은 그냥 숨 쉬는 것 같다는 거지. 공기를 들이마시면 금방 내쉬어야 돼. 그냥 공기가 아깝다고, 맑은 공기라고 한번 들이마시고 숨을 멈추고 코 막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 죽어요, 죽어. 응? 그게 또 내버려야 돼요. 그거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들어가자마자 내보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호흡 같은 거다. 그게 헤벨이에요, 헤벨. 그래서 그냥 들락날락 있다가 없어지고 있다가 없어지고 막 그냥 이렇게 흘러가는 거다. 그게 헤벨이야. 그리고는 뭐요? 콜이라는 건 뭐냐? 그러면 그 전체를 가리키는 말이야. 전체 모두를 다 그냥 한꺼번에 쌓안고 이렇게 가는 거, 그걸 콜이라 그래. 그래서 헤벨 헤벨 콜 헤벨, 이게 무슨 소리냐 그러면 헛되고 헛되도다. 어? 모든 게 다 헛되도다 이 소리야. 그래서 그 소리를 전도서 1장 1절부터 시작해가지고 3절에 가서 짤막한 문장으로 딱 던지고 있죠. 그 소리가 그게 아주 그냥 아주 인류사 전체에게 던지는 그런 아주 핵심이 되는 그런 메시지인데, 거기에다가 그 핵심이 되는 그 메시지의 그 뜻을 모르고 그냥 헛다리를 짚느라고 난리를 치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참 그 가수 그 사람 목소리 좋습니다. 그리고 노래 가사도 아주 괜찮고, 노래 잘 부르더라고. 그럼 뭐요, 뿌린 대로 다 거두고 말이지. 행한 대로 다 또 뭐 결과물이 나오고 말이야. 음? 심은 대로 거두는 거야. 잘 그렇게 살아. 그러면 행복도 있고 그 다음에 아주 가치도 있고 그렇게 인생을 사는 그런 결실들이 풍요롭게 나올 텐데 말이지. 근데 그 헛되고 헛되고 모든 것이 헛된데, 그 헛된 데에다가 목표를 두고 그리고 헛다리를 짚는 짓을 자꾸 하는 거지. 음. 그럼 그거 보고 또 걔만 무슨 그렇게 성공하는 것 같아가지고 또 그냥 경쟁을 하고 시비도 걸고 난리가 난단 말이오. 응? 아, 그뿐이요? 그 뭐 강아지들 길러놓은 거 그거, 응? 대통령이라고 그러는 양반이 또 나와가지고 말이지. 응. 그렇게 해서 그냥 강아지 한 마리도 소중하게 알아야 된다고 이러면서 아주 근사한 소리를 한바탕 하면서 속으로 한 짓이 뭔가 하고 들여다봤더니 똑같아. 쌤쌤이야. 아이고, 그뿐이야. 정치계가 난리를 치고 난리야. 쟤는 깜도 안 되는 게 그래. 쟤는 지가 다 뒤집어서 그냥 실패를 하게 만든 놈이 뭘 또 나와 떠들어. <laughs> 뭐 그러기도 하고. 아이고, 인생 꽤 많이 살아서 이제 알 만큼 뭘 깨달을 만큼 깨달을 나이가 훨씬 지났다 싶은 이들이 나와가지고 그 헛소리를 그렇게 하는 거요. 그 거기다 대고 할 말이 뭐냐? 그럼 딱 한 문장 있다. 그게 뭐요? 헤벨 헤벨 콜 헤벨 이겁니다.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게 헛되다. 그래서 숨 쉬듯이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존재했다가 사라지고 존재와 더불어 그것이 사라지는 것이 동시적으로 일어난다. 거기 매달리지 마라. 그렇게 해서 돈 좀 많이 벌면 뭐 하는데? 어? 그렇게 해서 뭐 이름 좀 나면 뭐 하는데? 그냥 심은 대로 뿌린 대로 거두고 결과물이 나오고. 뭐 뿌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응? 심은 대로 결과물이 나와. 행한 대로 결과물이 나와. 그거는 1.1획도 틀림이 없는 그냥 아주 완벽한 그런 논리야. 원칙이야. 그러면 네가 지금 심고 있는 거 뭐요? 헛거 심는 거 아니야? 그러면 허공에다 대고 헛소리 맨날 해봤자 그거 가지고 무슨 결과가 왔어? 아무런 결과도 나올 게 없는 일에 네가 목숨을 걸고 매달리는 거다. 네가 아니고 너희가 말이야. 그런 거야. 이게 전도서의 주제인 거예요. 그래서 인류를 향하여 한바탕 큰 수소폭탄 같은 걸 탁 던져놓고는 놀랬지? 그러는 건데 사람들은 하나도 안 놀래. 왜? 그냥 거기 푹 빠져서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진짜로 추구해야 될 건 뭐냐면 믿음, 소망, 사랑이야. 믿음, 소망, 사랑은 항상 존재해야 돼. 응? 항상 있어야 될 것이다. 그 말이야. 믿음, 소망, 사랑이. 응? 그 중에 제1은 뭐냐? 사랑이야. 사랑은 항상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랑이 사라지는 만큼, 완전히 사라지면 넌 끝장난 사람이야. 그리고 스멀스멀 사라지면 지금 망해가고 있는 거야. 그게 별거 아니야. 이렇게 간단한데 말이야. 그리고 소망이 없으면 뭐야? 희망이 없잖아. 희망이 없는 게 <laughs> 뭘라고 그 뭐 어디다가 기대를 걸고 인생을 살아. 어? 그리고 뭘라고 죽게 그냥 고생을 하면 그 야단을 해. 그 희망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야. 희망 부재 현상이라는 게 멸망의 현상이야. 지금 세계사가 어디로 가고 있어? 인류사가 희망 부재로 가지 않아? 사랑 부재, 희망 부재. 그렇게 해서 그게 왜 그렇게 나왔나?
이? 신뢰가 없어서 그래. 그 믿음, 소망, 사랑이 사라져버린 이 시대 속에서 무슨 헛다리를 짚어 뭘 성공을 해보겠다는 거야. 그거 백날 해봐야 헛다리 짚는 거야. 뭐지? 그게? 헤벨 헤벨, 응? 콜 헤벨 이 말이야. 아주 그냥 나는 그냥 자다가 벌떡 일어나서 헤벨 헤벨 콜 헤벨 그러고 천정 쳐다보고 소리 지르다가 얼떡 들어나서 또 그냥 잠들라고 그러면 또 어디서 막 소리가 들려. 응? 그냥 뭐 천둥 번개 소리가 와랑와랑 그러면서 막 소리가 들려. 무슨 소리지? 그러고 보니까 헤벨 헤벨 콜 헤벨 그래요. 이게 무슨 소리야? 그랬더니 야 이놈아, 헤벨 헤벨 콜 헤벨, 인류 전체에게 시작부터 끝까지 굴러가는 인류사 전체에 던지는 하나님의 소리야. 뭐 그냥 아주 굉장한 소리 같은 거 어디에 매달리고 싶어? 굉장한 소리에 베이직에 깔려있는 거야 이게. 그런 소리죠. 그런데 그렇게 살아가는 이 많이 있어요. 하하, 요즘 현상을 보면 제가 어디 그 냇물이 쫙 흐르는데 그 옆에서 사람들이 운동도 하고 막 그래요. 시설도 잘 해놓고 그래서 거기를 자주 나갑니다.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보면 뭐 사람들이 뭐라고 뭐 그런 소리가 어딨어? 말이 돼? 뭐? 그러면서 막 떠들며 지나가. 그 저 사람이 왜 저러지? 누구 보고 하는 소리야? 그러고 이렇게 그냥 혼자 걸어가면서 그래? 혼자 헛소리 하는 거야? 근데 그게 한 사람이 아니고 그 지나가는 사람이 다 그래. 이게 뭐야 이게? 다 미쳤나? 그러고 보았더니 핸드폰을 말이야 호주머니에다 넣고 가는데 그냥 가면서 그거 빼서 이렇게 들고 안 와도 그냥 말을 하면 거기 누구하고 지금 통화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 물가에 나와서 지금 흐르는 물을 쳐다보면 아이고 잉어도 크네. 그냥 뭐 한 50cm인데 보이네. 그런 게 그 물속에서 슥 그냥 생명을 가진 것의 신비를 느끼고 말이지. 그리고 물이 계속 흘러내려와. 그래서 그냥 또 흘러내려서 흘러가고 흘러내려서 흘러가고 그래서 항상 샘물이야. 그런 것도 좀 보고, 응? 거기다 발도 좀 담그고, 아 이런 걸 누려야 될 걸 누려야지. 뭘 거기서 그냥 가면서 옆에서 바람이 불거나 시원한 바람이 불거나 말거나 그런 거는 다 잊어버리고 막 누구랑 그렇게 싸우는 거야. 그러면 알지도 못하는 사람하고 그렇게 싸우나? 아니지 않아. 걔 누구야? 그럼 몰라. 이름은 뭐야? 몰라. 그럼 걔 뭐 하는 사람이야? 몰라. 남자야 여자야? 그것도 몰라. 근데 그 사람하고 싸워? 잘 아는 사람, 관계가 깊은 사람끼리 싸움질하는 거 아니야? 그치? 그 관계가 깊은 사람들끼리 가지고 있어야 될 게 뭐야? 신뢰야. 그리고 그를 통하여 희망을 가득히 채우는 거야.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잘 좀 해서 좋게 좀 나가보자. 그렇게, 응? 그러기 위하여 네가 나에게 나는 너에게 우리 함께 사랑으로 융합이 되자. 뭐 그걸 해야지. 거기서 그래서 네가 그렇게 말이 돼? 그러면 지나가는 거예요. 아, 이거 어쩌다가 한두 사람이 아니고 그냥 뭐 다들 그러고 지나가대. 그래서 아, 참 고독한 세상이로구나. 외롭구나. 응? 물가에 나와서 저거 하나를 제대로 못 누리고 저러면서 가는구나. 그러면서 참 안 돼 있어서 그냥 가슴이 찌고 맥히고 그러다가 들어옵니다. 응? 그런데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오다가 이제 아이고 뭐 밥도 먹어야 되고 그러니까 아주 자주 드나드는 식당이 하나 있어요. 근데 거기는 뭐냐면 아주 싸. <laughs> 아, 이거 뭐 공짜 비슷해. 응, 그런데 보니까 벽에 가서 큰 무슨 자원봉사를 갖다 수천 번을 했대. 그렇다고 고맙다고 인사장이고 누가 보낸 거를 갖다 어느 단체에서 보낸 걸 벽에다가 똑같이 붙여놨네. 아주 그래서 아이고 대단하신 분이세네. 이분 천사편에. 그랬더니 천사는 무슨이요. 그렇게 그냥 그렇게 사는 게 행복하니 그렇게 사는 거죠. 그래. 그런 사람도 있어. 그러니까 깊이를 추구하는 사람이 있는가 그러면 그 껍데기를 추구하는 사람이 있는 거야. 그 지금 난리치는 게 다 껍데기를, 아무것도 아닌 껍데기, 빈 껍데기를 추구하는 거야. 진짜 박이 소갈갱이는 어디로 버리고 말이야. 아이고 그런 사람이 한둘이야. 인류가 다 그렇잖아. 그러니까 성경에다가 다 그만 그 말을 해놨어. 뭐라고? 헤벨 헤벨 콜 헤벨. 아닌 거 아무것도 없어. 다 콜. 모든 게 다 헤벨이야. 숨 쉬면 그냥 금방 또 들어갔다 나왔다 그러면 사라지듯 하는 거야. 어? 거기에 매달리지 말고 기쁨에 추구하라. 신뢰를 가득히 채워라. 그래서 희망이 가득 차서 살아라. 그렇게 해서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보듬어 안고 그리고 섬기면서 살아라. 이것이 기본 구도다. 헤벨 헤벨 그만 매달려. 뭐 그런 소리죠. 아이고 그냥 자다가 자꾸 헤벨 헤벨 콜 헤벨이 그냥 막 자꾸 들려서 잠도 못 자고 일어나 깼어요. 이 소리 하는 겁니다. 딴소리 다 집어치고 뭐 논리가 어떻고 뭐 그 학자가 뭐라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헤벨 헤벨 콜 헤벨 이거 전해줘. <laughs> 하나님의 명령받고 이 말하는 겁니다. 자, 정치계는 안 그렇습니까? 공부를 많이 해서 무슨 대학을 좋은 데 나오고 그냥 박사도 받고 그래서 나 그랬다는 사람도 하는 짓이 뭡니까? 헤벨 헤벨 하고, 음? 아이고 헛된 거 거기에 매달려 가지고 목숨을 걸고 난리를 치고 그러고 있네. <laughs> 그 이름 될까요? 아무개 아무개? 뭐 돼. 쌤쌤 다 마찬가지인데 니나 내나 마찬가지야. 그래서 지금 해야 될 말은 뭐냐?
물어봐. 누구에게? 자신에게 물어봐. 너는 누구니? Who 말고 what로 물어봐. 너는 무엇을 지향하고 어떻게 왜 그렇게 사는 사람이니? 예? 너는 누구니? 너는 누구 얘기야? 너 얘기야. 아, 나 얘기입니까? 그렇지. 나는 누구인가? 이 질문을 매 순간 쉼없이 던져가며 살아야 되는 게 인생이에요. 응? 나는 누구지? what로 물어요. 계속해서 끊임없는 질문을 던지십시오. 그렇게 하면서 그때마다 깨우침이 오고 막 쏟아져 들어오는 그런 깨달음에 감동을 받으며 오늘을 살아가십시오. 매 순간을. 예, 대통령 그만하고 대통령. 큰 노래만 근사하게 부르면 뭐래. 하는 짓은 그게 아닌데. 아이고, 뿌린 대로 거두는 거요. 심은 대로 거두는 거요. 뿌리는 건 뭐예요? 일상을 사는 거예요. 넓은 거. 여기저기 막 넓은 데 뿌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또 돌아다니며 뭐 버스도 타고 뭐 또 누구도 만나고 딱 그러면서 만나는 그런 큰 삶의 틀에서 말할 때 뿌린 대로 거둔다 그러는 거예요. 심은 대로는 뭐야? 자기가 집착을 하고 집중해서 뭔가를 하잖아. 그걸 심은 대로라고 그래. 그러니까 크게 보편적인 것이나 조그만 거나 마찬가지야. 그런 말이야. 그래서 그것을 갖다 액션으로 보여. 그런 대로 결과물이 나오는 것은 아주 변함이 없는 법칙이야. 똑바로 정신 차리고 살아. 헤벨 헤벨 콜 헤벨 정신 차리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내가 나에게 그 말을 계속 던집시다. 헤벨 헤벨 콜 헤벨. 응? 응? 그지? 알아? 이렇게 하고 자기 자신에게 질문을 던지며 오늘도 살아갑시다. 감사합니다.